경북대학교 병원 이덕현입니다. 네. 앞에서 우리 박혜윤 교수님께서 너무 구연동화하듯이 귀에 탁탁 들어오게 <laughs> 재밌게 발표를 해주셔서 굉장히 부담되지만 경상도 사람의 무미건조함으로 저는 <laughs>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맡은 연제는 어, Thoracic Surgery in Elderly and High Risk Patient입니다. 하지만 이 elderly에서 모든 thoracic surgery를 다루기 너무 광범위해서 이번 시간에는 lung cancer surgery로 범위를 줄이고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American Cancer Society에서 발표한 이십, 이천이십이 년 암 통계에 의하면 매년 약 이십삼만 명 정도의 폐암 환자가 새로 발생하고 십삼만 명 정도의 폐암 환자가 사망한다고 합니다. 대부분 폐암은 육십오 세 이상에서 진단이 되고 사십오 세 이하는 극히 드물다고 합니다. 폐암 진단 당시 평균 나이는 칠십 세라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대한흉부외과 학회지에서 올해 초에 발표된 논문입니다. 건강보험 데이터를 기반으로 국내 폐암 및 수술의 최신 경향에 대해서 분석한 논문입니다. 여기에서 폐암 환자의 육십사 퍼센트 정도는 육십에서 칠십구 세 사이에 있고 해가 갈수록 육십구 세의 환자 수는 감소하고 칠십 세 이상의 환자 수는 증가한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폐암 환자가 점점 고령화되고 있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Our World in Data에서 보고한 이천십구 년 Life Expectancy Map입니다. 짙은 색으로 갈수록 어, 기대 수명이 높은 국가이고 옅은 색으로 갈수록 기대 수명이 낮은 국가입니다. 캐나다나 서유럽, 북유럽, 호주, 일본과 우리나라가 기대 수명이 가장 높은 국가들입니다. 과거부터 현재까지 기대 수명 그래프입니다. 어, 일본과 우리나라가 가장 높은 순위에 속하고 있고 미국은 아직까지 팔십 세는 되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고령의 환자가 많아지기 때문에 최근에 논문을 읽다 보면 octogenarian, nonagenarian 이런 용어들을 흔히 만납니다. 백 세는 centenarian이라고 합니다. 백십 세는 supercentenarian이라고 합니다. 구십일 년도에 이게 아마 사전에 등록됐다고 소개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마 곧 centenarian 이런 case report들도 만날 것 같습니다. Early stage lung cancer의 standard treatment는 lobectomy와 mediastinal lymph node dissection이라는 것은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오 년 어, SEER 데이터베이스에 의하면 초기 폐암으로 진단받은 고령의 환자의 약 삼십 퍼센트 정도가 수술을 거부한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어, 남은 어, 나의 기대 여명이 폐암의 진행보다 짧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큰 이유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결단코 잘못된 전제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 통계청 자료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칠십 세인 분은 기대 여명이 십칠 점 삼 년입니다. 팔십 세인 분은 구 점 팔 년이고 구십 세인 분은 사 점 팔 년입니다.
이천이 년 Chest에서 보고된 Early Stage Lung Cancer에서 아무 치료도 받지 않은 환자에서 poor outcome에 대해서 보고한 논문입니다. 이 연구에서 치료받지 못한 Early Stage Lung Cancer 환자의 median survival은 불과 십사 개월밖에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사망 환자의 오십삼 퍼센트는 cancer related death였습니다. 칠십 세의 평균 기대 여명이 십오 년 이상인 것과 비교해서 너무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지 고령이라는 이유로 폐암 치료의 contraindication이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제 고령 환자에서 가장 적절한 치료를 선택해야 합니다. 치료를 할 것인지 하지 않을 것인지, 수술을 할 것인지 알티를 할 것인지, lobectomy를 할 것인지 sublobar resection을 할 것인지, lymph node dissection 할 것인지 생략할 것인지. 합병증의 위험이 높아지더라도 완전한 수술을 지향하는 것이 맞는지, 다소 불완전한 수술을 하더라도 보다 안전한 수술을 지향하는 것이 맞는지 고령의 환자에서는 더욱더 중요한 문제로 다가옵니다. 이 그림은 일본, 네덜란드, 미국에서 발표된 논문으로 stage one lung cancer 환자에서 나이에 따른 치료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 그림입니다. 공통적으로 나이가 젊을수록 수술이 비중이 높고 나이가 많아질수록 RT 혹은 no treatment의 비중이 높아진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고령의 환자에서 수술과 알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역시 수술이 초기 폐암의 가장 standard한 treatment가 됩니다. 그러나 고령일 때나 complication이 많을 때, 동반 질환 등이 많을 때, 그리고 수술을 거부하는 경우에는 SBRT 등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어, American Cancer Society에서 보고한 논문입니다. Early stage lung cancer로 진단된 medically inoperable한 elderly에서 에스비알티를 시행한 군과 아무것도 하지 않은 환자를 비교한 연구입니다. 칠십 세 이상이었고 물론 그 케이스의 그 군의 차이는 굉장히 많지만 에스비알티를 시행한 군에서 survival benefit이 있다라고 보고하였습니다. 오카미 등의 리뷰 저널에서는 elderly에서 수술과 에스비알티에 대해서 비교한 일곱 개의 연구를 소개하였습니다. 이 중에서 네 개의 연구에서는 수술이 우월하다라고 결론을 지었고 세 개의 연구에서는 둘 다 비슷하다라는 결론을 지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우리나라 건강보험 데이터를 바탕으로 발표한 연구입니다. 팔십 세 이상에서 Early Stage Lung Cancer 환자에서 수술과 에스비알티의 treatment 패턴에 대해서 분석했습니다. 이천팔 년에는 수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였지만 해가 갈수록 에스비알티의 비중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long-term survival은 여전히 수술이 조금 더 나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Early stage lung cancer를 가진 elderly 환자에서 에스비알티는 비중이 점차 증가하고 있고 survival rate도 조금씩 향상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면밀한 선택 후에 선택적인 고령의 환자에서는 에스비알티가 reasonable한 alternative choice가 될 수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다음은 lobectomy와 limited resection의 선택입니다. 이천오 년 CHEST에서 발표된 대규모, 대규모 연구입니다. SEER 데이터를 기반으로 stage one and two non-small cell lung cancer에서 lobectomy와 limited resection의 long-term survival에 대해서 비교 분석한 논문입니다. 만 사천여 명을 분석한 대규모 분석으로 long-term survival 외에도 elderly lung cancer의 특징에 대해서 잘 보여주는 논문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이 삼분의 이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령일수록 stage 원의 비중이 유의하게 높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논문인데 조금 오래되긴 했지만 천구백팔십칠 년도 자마에서 발표된 것으로 lung cancer stage 중에 lung cancer의 그 age trend를 분석한 논문입니다. 이만 이천여 명의 all stage of lung cancer 중에 나이가 많아질수록 local stage 비중이 점차 증가하는 것이고 칠십오 세 이상인 경우에는 이십오 점 사 퍼센트가 local stage라고 했습니다. Elderly일수록 more resectable한 경향이 더 있다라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다시 SEER 데이터입니다. 고령일수록 squamous cell carcinoma의 비중이 높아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폐암의 조직, 폐암 조직의 나이에 따른 빈도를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이 고령일수록 squamous cell carcinoma의 비중이 더 높은 것을 보여줍니다. Elderly squamous cell carcinoma에 대해서 분석한 세 개의 문헌이 있었습니다. 이 공통적으로 squamous cell carcinoma는 local disease인 경향이 있었고 재발이 비교적 낮은 경향이 있었고 조금 더 생존율이 긴 기간이 있다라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칠십오 세 이상에서는 십삼 점 팔 퍼센트에서 수술을 시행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이에 따라서 수술을 받고 받지 않고가 유의하게 차이가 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술을 시행한 환자에서 칠십오 세 이상에서는 limited resection을 시행한 경우가 유의하게 많았습니다. Lobectomy를 시행한 경우 나이에 따른 생존율이 나타나고 고령일수록 예후가 좋지 않았습니다. 수술을 받지 않은 경우는 나이에 관계없이 모두 생존율이 불량하였습니다. Limited resection을 시행한 경우 칠십일 세 이하인 경우는 lobectomy가 생존율이 좋았습니다만 칠십이 세 이상인 경우에는 두 군 간의 차이가 없었습니다. 이 연구의 결론은 나이는 생존에 유의미한 인자가 되고 칠십일 세 이하는 lobectomy가 표준이지만 칠십일 세 이상에서는 limited resection이 reasonable한 alternative가 될 수 있겠다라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She want to know versus.
이천구 년 일본 그룹에서의 보고입니다. 팔십 세 이상의 clinical stage one non-small cell lung cancer 환자 삼백육십칠 명을 대상으로 하였고 이들 중 육십육 점 팔 퍼센트는 lobectomy를, 삼십삼 점 이 퍼센트는 limited resection을 시행했습니다. 두 군 간의 오 년 생존율에는 차이가 없었습니다. 오카미의 리뷰 저널에서 elderly stage one non-small cell lung cancer에서 lobectomy와 limited resection 시행 후 overall survival을 비교한 논문 일곱 개를 소개하였습니다. 이 중 다섯 개의 논문은 두 군 간의 차이가 없다라고 보고하였고 두 개의 논문은 lobectomy가 조금 더 우월하다라고 보고하였습니다. 통계적인 의미가 있지는 않지만 lobectomy가 우월하다라고 보고한 논문에서 환자군의 나이가 상대적으로 조금 더 낮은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limited resection은 고령일수록 더 흔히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고령일수록 limited resection이 오히려 더 합당한 선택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고령에서 lymph node dissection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Mediastinal lymph node dissection은 술후 정확한 병기 설정이 가능하게 되고 약 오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로 occult 또는 unexpected lymph node metastasis를 발견할 수 있고 adjuvant chemotherapy 기회를 제공하고 궁극적으로 microscopic complete resection 가능성을 높이기 때문에 폐암 수술에서 standard treatment 하나로 널리 시행, 시행되고 있습니다. 어, resection 후 추가적으로 약 삼십 분 전후에 시간이 더 소요되고 오에서 이십 밀리리터 정도의 출혈이 더 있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수술 범위가 넓어지기 때문에 합병증의 발생 가능성도 높아지는 것은 분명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 고령의 환자에서 폐암 수술을 할 때 반드시 mediastinal lymph node dissection을 시행하는 것이 합당한가, 생략하는 것은 어떨까 하는 이런 의문이 생깁니다. 오카미 등의 저널에서 리뷰 저널에서 elderly 환자에서 lymph node dissection에 대해서 연구한 여섯 개의 논문을 소개하였습니다. 이 중 네 개의 논문에서는 lymph node dissection의 survival benefit이 없었고 합병증 발생은 더 높았기 때문에 lymph node dissection은 생략해도 좋다라고 주장하고 있고, 두 개의 논문에서는 합병증 발생도 비슷하고 오히려 elderly에서 lymph node involvement 흔했기 때문에 생략하는 것은 좋지 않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역시 통계적 의미는 없지만 lymph node dissection을 생략해도 좋다라고 하는 연구들이 비교적 나이가 좀 더 많은 경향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어, elderly에서 lymph node dissection과 관련되어서 일본에서 최근 세 개의 연구가 발표되었습니다. 세 발표 모두 elderly early stage lung cancer에 대해서 분석하였고 sample size도 비교적 많은 편이고 모두 칠십오 세 이상에서 환자를 대상으로 하였습니다. 세 연구 모두 lymph node dissection의 survival benefit은 없다라고 보고하였습니다.
결론적으로 많은 수의 보고에서 elderly lung cancer에서 lymph node dissection은 survival benefit이 없다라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staging과 수술 합병증 발생 위험 중에서 어디에 더 무게를 두느냐에 따라서 시행 여부를 선택할 수 있겠습니다. 어, 고령의 환자에서 술후 adjuvant chemotherapy를 받기에 tolerable하지, tolerable하지 않다면 술중 lymph node dissection을 많이 하고 정확한 staging을 하는 것이 환자에게 어떤 이득이 될 수 있을지 고민해 봐야 되는 지점인 것 같습니다. 고령의 환자는 이 아주 건강한 환자부터 너무 frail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환자까지 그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습니다. 여러 폐암 옵션 중에서 가장 적절한 방법을 선택하기 위해서는 객관적인 평가가 필요하겠습니다. 어, 흉부외과 영역에서는 노인의 생리적 변화를 보면 chest wall의 compliance 감소를 볼 수 있겠습니다. 이는 costal cartilage의 calcification, diaphragm function의 감소, intervertebral disc space의 narrowing, respiratory muscle weakness 등의 복합적인 작용으로 이루어집니다. 이와 더불어 다양한 호흡 생리의 변화가 오게 됩니다. 또한 이 마취제와 근이완제 등에 민감하게 반응하게 되어서 작은 용량에도 호흡 장애가 유발될 수 있습니다. 또 mucociliary function과 immune response 감소로 감염에도 취약해지게 됩니다. 따라서 고령의 환자는 수술 전후로 보다 세심한 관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Elderly lung cancer 환자에서 폐절제술에 적응이 되는 병기나 혹은 어, 상태가 된다면 그 나이에 상관없이 반드시 full evaluation을 하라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cardiac risk assessment가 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사용되는 평가 도구는 천구백구십구 년 Circulation에 발표된 것으로 major non-cardiac surgery 후에 cardiac complication을 예측하는 Revised Cardiac Risk Index입니다. 여섯 가지 cardiac risk factor를 일 점으로 해서 cardiac complication rate를 구하게 됩니다. 여기서 thoracic surgery는 그 자체로 high risk surgery로 분류되기 때문에 최소 일 점 삼 퍼센트 이상의 심장 관련 합병증 발생 위험을 가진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알씨알아이에서는 thoracic surgery의 비중이 너무 작게 포함되어 있어서 브루넬리 등이 lung resection surgery에서 기존의 알씨알아이를 recalibration한 thoracic 알씨알아이, thoracic 알씨알아이를 제시하였습니다. 비슷한 수준의 위험 인자라면 thoracic 알씨알아이에서 심장 관련 합병증 발생 비율이 기존의 알씨알아이보다 조금 더 높게 예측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제삼 차 에이씨씨피 가이드라인에서는 기본적인 심장 관련 질병이 없거나 어, thoracic 알씨알아이 이 점 미만인 경우에는 더 이상의 심장 관련 검사는 필요하지 않다라고 권고하고 있고, 그러나 문제가 발생한다면 에이에이치에이 에이씨씨 가이드라인에 따라 심혈관 검사를 시행하고 반드시 cardiac intervention이 시, 가, 가, 반드시 cardiac intervention이 필요한 상황이면 폐암 수술을 미루고서라도 시행하라라고 권고합니다. 다만 예방적인 목적으로 coronary intervention 등은 추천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Pulmonary assessment입니다. 에프이브이원이 일 점 오 이상인 lobectomy와 이 리터 이상인 pneumonectomy 환자에서는 mortality rate가 오 퍼센트 정도였다는 보고하고, 반대로 에프이브이원 이 리터 이하인 pneumonectomy, 일 점 육 리터 이하인 lobectomy, 영 점 육 리터 이하인 sublobar resection에서는 morbidity mortality가 증가한다는 보고는 잘 알려져 있습니다. 디엘씨오도 역시 팔십 퍼센트 이하일 때 합병증이 발생 증가하고 육십 퍼센트 이하일 때는 mortality가 증가하는 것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좀 더 세밀한 평가를 위해서 Predicted Post Operative Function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Anatomically base로 전체 어, lung segment와 제거될 segment의 수를 산입해서 측정할 수도 있고 ventilation perfusion scan이나 정량적 CT 등을 통해서 예측할 수도 있습니다. 피피오 에프이브이원 영 점 팔 리터에서 영 점 칠 리터는 폐절제술의 low limit가 된다고 잘 알려져 있습니다. 어, 그러나 절대값은 환자의 신체 상태에 따라서 저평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퍼센트 피피오로 주로 표현하고 사십 퍼센트 이하일 때 morbidity가 많이 증가한다 라고 하는 보고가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씨씨피 가이드라인에서는 에프이브이원과 디엘씨오와 함께 피피오 에프이브이원, 피피오 디엘씨오도 반드시 측정하라라고 권고합니다. 피피오 에프이브이원과 디엘씨오가 육십 퍼센트를 초과한다면 더 이상 검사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피피오 에프이브이원 또는 디엘씨오가 육십 퍼센트 미만이면서 둘 다 삼십 퍼센트를 초과하면 stair climb이나 walk test를 하라고 권고합니다. 둘 중 하나라도 삼십 퍼센트 미만이라면 브이오투 max를 측정하라고 권고합니다. 어, 이천팔 년 브루넬리 등의 보고에서 육백사십 명의 lobectomy와 pneumonectomy 환자에서 계단을 십이 미터 이상 오르지 못한 환자와 이십이 미터 이상 오른 환자에 비교해서 심폐합병증 발생은 두 배, mortality는 열세 배가 차이가 났다고 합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칠 층 이상 오른 환자에서는 수술 후 합병증이 없었고 한 층도 오르지 못한 환자의 팔십구 퍼센트에서는 complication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른 계단의 층수와 퇴원, 재원 일수는 반비례했다고 합니다. 육 분 걷기 검사에 대해서 이렇게 많은 여러 문헌을 살펴봤는데 이게 우리나라 데이터로 이천이십 년 체스트에 발표된 논문입니다. 공교롭게도 조금 전에 발표하신 박혜영 교수님 논문인 것 같습니다. Betz lobectomy lung cancer 환자였고 F, 피피오 에프이브이원 육십 퍼센트 이상, 육 분 걷기가 육백 미터 이상인 low risk and long distance 그룹과 어, 육십 퍼센트 이하이고 사백 미터 이하인 moderate risk and short distance 그룹에 비교해서 술후 심폐합병증 발생은 약 다섯 배에서 열 배 정도가 차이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림에서 보면 어, moderate risk and short distance 그룹에서 합병증 발생이 급격하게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에이씨씨피 가이드라인에서 권고하는 evaluation 알고리즘입니다. 피피에프이브이원과 디엘씨오 cutoff value는 삼십 퍼센트와 육십 퍼센트고 육십, 뭐 심장 관련 위험성이 없으면서 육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경우는 low risk group으로 정의가 됩니다. 그리고 stair climbing은 이십이 미터, walk test는 사백 미터를 cutoff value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각 환자에 따라서 이 알고리즘에 적용해서 리스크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Low risk group은 major resection을 할 수 있습니다. Moderate risk group은 risk and benefit 평가를 해서 결정을 하고 high risk group은 non-surgical treatment를 권고합니다. Thoracic Surgery Clinics에서 제시한 practical recommendation입니다. 이전에 에이씨씨피 가이드라인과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대동소이합니다. 어, pre 어, elderly 환자에서는 cognitive function과 geriatric assessment도 반드시 평가해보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어, 폐절제술을 시행한 팔십 대 이상에서 팔십 퍼센트만이 집으로 바로 퇴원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현실에서 아, 조사했다면 집을 안 관리하기 때문에 아마 이 비율은 좀 더 낮아졌을 것 같습니다. Elderly 환자에서 수술 후 일주일째 인지장애를 호소하는 비율은 무려 이십오 퍼센트 정도나 되었습니다. 그리고 구 퍼센트 정도에서는 삼 개월 이상 인지장애를 호소한다고 합니다. 술전 치매가 있었던 환자에서 술후 섬망이 잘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술전 치매가 있었던 환자에서 술후 합병증 발생도 네 배가 높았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노인 평가 방법 중에 어, 술후 합병증과 가장 관련이 있었던 평가 방법으로는 에이디엘과 performance status였다는 보고도 있었습니다. 전체적으로 elderly lung cancer 환자에서 치료 범위를 결정하는 알고리즘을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네, 마지막입니다. 노인에서도 lung cancer surgery는 가장 중요한 치료 방법으로 여겨집니다. 고령의 나이는 그 자체만으로 절대로 수술의 contraindication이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노인 환자에서 보다 면밀하고 세심한 검토를 통해서 적절한 치료 방법을 선택해야 되겠습니다. 선택은 너무 과하지도 않고 너무 부족하지도 않은 선택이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숫자로서의 나이보다 physiologic age를 더욱 중요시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오늘 전해드릴 말씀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